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노래 티비의 강요엘입니다. 이번 주에는 종말 양상의 두 가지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삼 장 삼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이 내용을 보면 말세에 기롱하는 자들이 와서 주님의 강림하심이 약속이 어디가 있느냐? 세상이 지은 후부터 지금까지 아무 징조도 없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때 세상은 물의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불사르기 위해서 지금까지 간수해뒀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한 이 말씀은 세상은 물심판과 불심판으로 끝을 맺는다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물심판은 노아 때를 말하는 것이고, 노아 때 물심판은 구약을 대표하는 표현입니다. 이것은 신약시대 때 세례 요한이 이 세상에 와서 물 세례를 준 걸로 우리에게 가르쳤고, 불심판은 롯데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신약시대를 상징합니다. 신약시대의 불심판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불로 세례를 주신다고 한 말씀과 그 뜻이 같습니다. 마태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러 왔지만 예수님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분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 세계에는 하나님께서 심판의 관계를 두 번 물세례와 불세례로 가르치고 있다. 그런데 물세례는 구약시대 때 끝났고 불세례는 이제 우리 시대 때 있다는 말입니다. 먼저 일대지 인류 구원을 위한 두 가지 세례가 있다고 했습니다. 물세례는 죄를 수장하여 끝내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가 일 장 사 절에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했다고 했습니다. 근본적으로 세례 요한의 물세례는 무엇인가? 왜 물이라는 용어를 썼는가? 첫째, 물은 겉의 죄를 씻는 의미를 가집니다. 겉으로 나타난 죄. 에베소 오 장 이십육 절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그랬습니다. 두 번째, 물은 죄를 끝내주는 사명이며 그 후에 불 되시고 성령 되시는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고 했습니다. 물세례 다음에는 반드시 성령의 불세례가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세 번째, 물세례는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는 것입니다. 마태 삼 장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물세례를 받지 않은 자들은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다는 말입니다. 다음은 불세례입니다. 불세례는 육의 속성을 불로 태워버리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욕정이나 육정의 속성을 다 태워버리는 것이 불입니다. 히브리 십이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불세례는 다른 말로 성령 세례를 의미합니다. 마가 일 장 팔 절에 나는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그는 성령으로 너에게 세례를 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성경은 물과 성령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면 누구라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도서 삼 장 오 절에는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났나니 그랬습니다. 바로 물이라는 세례는 중생의 씻음이요, 성령이라고 하는 세례는 우리를 새로운 세계, 새로운 마음으로 바꿔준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바로 영육간의 중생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성경에 기록된 대로 세례 요한에게 물세례를 받았다고 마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이 땅에 와서 예수님에게 불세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그는 성경을 통해 나는 물세례를 주러 왔고 그분은 불세례, 즉 성령 세례를 주신 분이라 하면서도 말은 했지만 예수님한테 가서 성령 세례를 받지 않고 자기 교만을 만들어 물세례만 주려 했던 것입니다. 사람은 물이라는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물을 통하여서 잉태됩니다. 마태 일 장에서 예수님은 마리아를 통해서 몸이 출생되셨고, 마태 삼 장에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 물세례를 통하여 거듭남을 우리에게 가르쳐 줬습니다. 두 번째 대지입니다. 물세례와 불세례의 상징성은 무엇일까? 우리는 단순하게 물세례 받고 또 성령 받으시오 함으로 인해서 성령 세례를 받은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세례의 상징과 성령 세례의 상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약의 물세례는 모성성을 상징합니다. 물로 성립된 생명은 세상에 출생할 때 어머니의 뱃속에서 나와서 구약적 어머니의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을 젖과 같은 말씀의 초보를 말합니다. 히브리 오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라. 젖을 먹는 자는 어린아이니 의의 경험을 못한 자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히브리 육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는 버리라고 했습니다. 신약시대 때 예수를 믿는다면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려라. 여기서 그리스도 도의 초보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초림의 말씀을 말합니다. 거기에 보면 버릴 것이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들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데에 나가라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그리스도 도의 초보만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그것을 이제 버리고 완전한 세계로 나가라고 했습니다. 그럼 완전한 세계는 바로 신약의 불세례를 말합니다. 이 신약의 성령 세례는 부성성을 상징합니다. 어미를 통해서 젖을 뗀 후에는 불같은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 가르침을 받고 이제 예수를 주여 주여 하기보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영적 장성에 이르러야 한다고 했습니다. 히브리 오 장 십사 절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이들은 선과 악을 분변하는 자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분변하지 못했다는 것은 장성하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에베소 사 장 십삼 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위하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자라나겠습니다. 여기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은 어디까지를 말하냐? 히브리 오 장 십일 절에 멜기세덱의 세계를 말합니다. 멜기세덱은 죽음이 없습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재림을 기다리는 것은 죽지 않고 영육간에 변화받아 천국 간다는 것을 가르치는 말씀이 우리의 아버지의 부성성을 말합니다. 창조의 시작은 물로 시작됐습니다.
어머니가 아이를 잉태할 때 물로 잉태됨과 동시에 모래주머니라고 하는 물속에서 아이가 장성합니다. 이것은 아이의 잉태와 출생이 물로 시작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가 영적 거듭남의 첫 시작이 물이라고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말씀했고, 지구 또한 생성된 것이 물로 창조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오 절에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했다 했고, 이사야 사십 장 십오 절에서는 하나님에게는 열방은 통에 물 한 방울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창조의 시작이 물이라면 창조의 마침은 불의 역사라는 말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진다고 했습니다. 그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예수를 그때 영접했으면 창조의 마침이 됐다는 말입니다. 마지막 때 불은 우리의 신앙의 공력을 드러냅니다. 고린도서 삼 장 십삼 절 그 날의 공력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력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이라. 우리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구원은 아버지의 부성적인 태초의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세례 요한을 통하여 요단강에서 물세례를 받는 이유는 구약의 율법을 끝내고 회개하여 천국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입니다. 해서 세례 요한은 요단강 물세례를 통해 구약의 율법과 예언과 선지자 시대를 다 마침이 되는 것이요, 동시에 회개를 이루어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하는 예식으로서 세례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된다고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는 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는 우리의 세례라. 이것은 육신의 더러운 것을 없애는 것이 아니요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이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물세례를 받은 자는 하나님이신 예수 앞으로 반드시 나가야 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수께서는 물세례를 받고 회개한 자들을 영접해서 그들에게 불과 성령 세례를 베풀어 주심으로 이제 그들은 영원한 천국으로 입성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물과 성령으로 아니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고린도서 삼 장 십오 절, 자기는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의 종생활 사백 년을 마치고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먼저 출애굽해서는 홍해를 건넜고 광야를 지나서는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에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그러므로 애굽이라는 세상에서 천국이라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는 두 번 물을 건너야 된다는 말입니다. 아브람도 유브라데강을 두 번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입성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간 것이 천국 가는 모형이라면 홍해라는 물을 건너는 것은 세례 요한을 통한 물 세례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물은 바로 홍해를 통해서 건너가는 물세례라 그랬습니다. 요단강은 예수님을 통한 불세례, 즉 성령 세례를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를 믿는다 할지라도 물세례와 불세례를 받은 자에 한해서만이 영원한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약의 어머니, 신약의 아버지의 세계를 깨닫고 믿는 순간 그 사람만이 물세례와 불세례를 받은 자라고 말씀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칠 절 베드로가 말합니다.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줌을 금하리요. 예수 믿고 성령 세례를 받았지만 그러나 물 세례를 받지 않으면 천국 입성이 불가능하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예수께서 진실로 진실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와 요단강을 건넜던 사실을 신구약 성경에서 통달하는 축복된 삶을 통해 영원한 영원히 사는 복된 구원의 세계에 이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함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